자, 여러분, 해석 강의는 사십 번까지만 제공합니다. 선생님, 사십일, 사십이는요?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는요? 일단 사십삼, 사십오는 되게 쉬워. 그건 혼자 할 수 있어, 충분히. 왜? 정답률 구십 퍼센트 이상이야. 그건 충분히 할 수 있다. 누구든지 간에. 사십일, 사십이. 사실 거기는 좀 해야 돼. 근데 거기는 나중에 한 번에 몰아서 쫙 해줄게요. 그래서 사십 번까지. 지금 모든 모의고사 이십일 번부터 사십 번까지. 중간에 삼십오 번도 뺍니다. 열다섯 문제씩 해석 강의를 촬영할 것이고, 촬영하고 있으며, 이번 이십사 년 삼월 고일 모의고사는 사십 번이 마지막이라는 것을 인지시켜드리며, 또 한편으로 신나죠? 우리 한번 가봅시다. 자, 사십 번 사실 이 유형 요약이죠? 이 요약은 핵심 내용 파악이야. 그러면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랑 같은 유형입니다. 사실상. 왜? 핵심 내용 파악해서 요약할 수 있으면 되는 거니까. 구체적인 설명은 나중에 유형 파악할 때 드리며, 자, 요 지문은 지금 심리학 지문이야. 심리학. 지금 마인드, 우리의 의식, 우리의 생각. 그게 conscious mind, 의식적 생각과 subconscious mind, 무의식적 생각으로 구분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서로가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 또 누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 그것들 주목하면서 읽으면 되겠죠. 소재가 조금씩 어려워져. 너네가 영어를 정말 힘들게 느끼는 주요 이유 중에 하나, 소재 자체가 뭐 과학 지문, 기술 지문, 역사 지문 점점 점점 어려워집니다. 앞에 쉬웠던 선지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조금 버겁다고 느낄 수 있는데, 정말 미안한 얘기지만 고일 이십사 년 삼월은 너희가 지금 마주하게 될 모든 모의고사 중에 가장 쉬운 모의고사. 물론 내가 인정해. 중학교 때 봤던 교과서보다는 고등학교 교과서가 한 단계 더 어려운데 그 고등 교과서보다는 모의고사가 두 배가 어려워요. 근데 이 고일 삼월 모의고사보다 수능까지가 약 백 배가 어렵습니다. 나 진짜 이거 거짓말이고 과장이 아니야. 정말로 백 배가 어려워. 정말 백 배가 어려워. 그러니까 이거는 정말 껌이구나. 이 정도는 정말 발가락으로 풀 수 있을 정도 돼야 되는구나 는 느낌 캐치하시고 가봅시다.
The mind has parts. 생각은 parts, 부분들이 있어. That are known as, 알려져 있어. 뭘로? The conscious mind. 자, 이거 중요합니다. Conscious, 굉장히 중요해. 엄청 많이 나와. Conscious, 의식적이냐. 의식적 생각 이런 부분이 있고, and the subconscious mind, 무의식적 생각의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두 개로 구성되어 있다는 거죠. 자, 이거 단어 잠깐 보고 갑시다. The subconscious, 앞에 sub. Conscious는 의식적인이죠. 근데 sub, sub, 여기 접두사. 너희들 접두사 체계적으로 학습해야 돼. 체계적으로. Subconscious. 지금 sub가 얘들아, under의 의미가 있어. Under. 내가 단어 한번 보자. 너는 이거는 정말 모두 다 할 거야. 자, sub, way. 자, 봐봐. Way. 길은 길인데, sub. 아래에 있는 길이래. 너네 지금 이거 뭐야? 지하철이잖아. 지하철이 알고 있니? 너희들 대로변 약 십 미터 아래 지하철을 뚫는 거 알고 있어? 아니, 위에 건물들 있으면 그 아래 지하철 어떻게 뚫겠어? 딱 무너지는데. 그래서 너희들 보면은 대로변 길 따라서 지하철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한번 집 앞에 봐보세요. 그 subway야. 길 아래에 있는 것. 그게 뭐다? 지하철이다. 여기서 보자. Conscious. 의식은 의식인데 sub. 아래에 있어. 의식 아래에 있어. 저의식이 아니지. 무의식이야. 무의식. Sub 꼭 캐치하시고 conscious 굉장히 중요한 단어입니다. The subconscious mind. 무의식적 생각은 is very fast. 엄청 빠르고 뭐에 빨라? To act. 행동이 엄청 빨라. 그렇지? 뭐 이렇게 무의식적으로 반응하는 거. 그냥 반사적으로 하는 거지. 엄청 빨라요. And doesn't deal with. 자, deal with 중에 deal with 다루지 않는데 뭘 안 다뤄? Emotion. 감정을 다루질 않는데요. 자, deal with 다루답니다. 뭐 감정을 안 다루고 굉장히 빠르게 반응하는 게 뭐다? Subconscious mind. 무의식적 생각이다. 이거 뭐 당연한 거지, 그지? 뭐 맛있는 거 보면 미친 듯이 달려가잖아, 그지? 그리고 뭐 수업 시간 바로 잠들고 그냥 무의식적 예시를 좀 잘못되긴 했는데 아무튼 그냥 갑니다. It deals with 다루다 emo, memories of your responses. Memories 기억이야. Deals with 앞에서 봤어. Responses 이거 반응이죠, 반응. 아하, 내 인생에 대한 반응에 대한 기억을 다룬데 뭐가? 무의식적 생각이. Your memories and recognition. 너의 기억과 recognition, 인식 이런 것들을 다룬다는 거야. However, 그러나 the conscious mind. 아하, 이제 의식적 생각을 설명하는 거죠. Is the one that you have more control over. More control over. More control over. 더 통제력을 갖고 있는 이죠.
More control over the conscious mind. Okay? More control over. 의식적 생각이 우리가 더 통제할 수 있는 부분이다. 이거는 그냥 단어 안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잖아. 의식적 생각은 통제할 수 있고 무의식적 생각은 통제할 수 없고. 오케이? You think. 당신이 생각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의미야. You can choose. 고를 수 있어. Whether to carry on. 자, carry on, carry on. 이거 들고 가다야. 들고 가다. 그러니까 지금 가져가다야. 그 생각을 지속하다. 오케이? 생각을 지속하거나 whether A or B니까 add emotion, add 더하다죠. 감정을 더하다. 뭐 to it. 그 생각에다가 감정을 더하든지 아니면 그냥 생각을 들고 가든지 choose 할 수 있다는 거야. And this is the part of your mind. 그리고 이거는 너의 생각의 한 부분이다. 이거 앞에서 처음에 했던 말 동일한 거죠. That lets you down. 자, 얘들아, let down, let down. 자, 여기 있을 거야. Let something down. 뭐뭐를 낙담시키다. Let you down. 너를 낙담시키는 거다. 뭐가? 지금 이 의식적 생각이 frequently. 이거 자주죠? 자주 너를 낙담시킨대. 의식적 생각이 왜? 뒤에 설명합니다. 왜냐하면 fueled by emotion. 여기가 해석이 좀 어려울 거야. 자, fuel, 연료입니다. 근데 fuel, 동사로 쓰면 연료를 주입하다지. 근데 fueled by, 지금 연료가 주입되다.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되는데 지금 emotion이 떴어. 아니, 기름이 떠야 될 거 아니야. emotion이 떴어. Fueled by emotion. 감정이 지금 주입된 거야. 뭔 소리야? 지금 감정이 부채질하고 있다는 소리야. 감정에 의해서 부추겨졌다 이거야. 그러니까 원래 그 생각 괜찮은 생각, 예를 들어 이런 거지. 어, 내가 지금 영어 시험이 팔십 점이 나왔어. 어떻게 보면 잘 본 거지. 어떻게 보면 망친 거야. 근데 봤더니 내 친구 놈이 얘 나보다 못하냐. 근데 갑자기 얘가 구십 점 받았어. 그러면은 견딜 수가 없죠. 잠을 못 자. 이제 막 엄청 안 좋은 생각 막 들어오는 거야. 아, 지금 뭐 시험이 잘못됐나? 뭐 내가 뭐 어떻게 된 거지? 감정이 막 부추겨요. 영어 시험 팔십 점이라는 그 어떤 팩트, 어떤 생각에 감정이 막 부채질합니다. Fueled by emotion. 그래서 어떻게 된다고? Frequently let you down. 너를 낙담시킨다고. 낙담시킨다고. You make the wrong decision time and time again. Decision 결정이죠. Time and time again. 계속해서 계속해서 잘못된 결정을 하게 만드는 게 뭐야? 감정이 너를 부채질하는 거야. 부추기는 거야. 그래서 좀 고를 수가 있어. Whether to carry on a thought. 생각을 그냥 들고 가는 거를 결정하거나 또는 add emotion to it. 거기다 감정을 더하거나 둘 중 하나 결정할 수 있는데 우리가 보통 어떻게 된다고? 감정을 계속 더한다고. 부채질 된다고. 우리 눈 뒤집힌다고. 그래서 자꾸 아, 뭐 다음에 좀 더 집중해 잘하자. 훌훌 털면 되는데 그게 안 되고 그냥 막 다음에 막 트라우마 오고 막 또 긴장되고 그래, 막 조급 그래 그런다는 거 알겠어?
When your judgment, 자, judgment, 판단력이야, is clouded by, 얘들아, clouded by, 이거, 이거 중에 이것도 보자. Be clouded by. 자, cloud는 구름이죠. 근데 cloud 동사로 쓰는 거 구름이 끼다인데, 봐봐, is clouded by emotion. 감정에 의해서 구름이 꼈던 거야. 감정이 가득하다. When your judgment is clouded by emotion. 너의 판단이 감정에 의해서 가득 찼을 때. This puts in biases. 자, bias 이거 편견이죠. 지금 puts in 이게 집어넣는데 편견을 집어넣고 and all kinds of other negativities. 이거 부정적인 것들이야. 모든 다른 종류의 부정적인 것들 집어넣고 편견 집어넣고 that holds back 너를, 자, hold back 뭐야? 억제하는 온갖 것들을 끌어넣는데 집어넣는데 뭐가? 이 감정이. 계속 갑니다. 지금 conscious mind 설명하고 있는 거죠. Scared of spiders? Spider. 거미 무섭니? Scared of the dark? 어둠이 무섭니? There are reasons for all these fears. 자, 이거 fear 두려움이죠. 이 두려움들에 대한 이유들이 다 있어. But they originate. 자, originate. 발생하다. 근원이 되다. 여기서는 비롯되다. 이 모든 두려움들이 비롯돼. 뭐로부터? In the conscious mind. 자, 일단 여기 계속 봤지. 이 모든 두려움들이 지금 의식적 생각으로부터 왔다는 거야. 그 생각에다가 자꾸 우리가 어떻게 해? 감정을 불어넣는 거야. 그러니까 거미 뭐 별거 아닌데 옛날에 내가 거미한테 물려가지고 실신했던 기억이 예를 들어 여섯 살 때 있다 치자. 그래서 거미 무서운 거야. 감정이 계속. They only become real fears. 얘네는 오직 어떠한 때만 real fear, 진짜 두려움 될 수 있어. When the subconscious mind, 무의식적 생각이 records, 기록할 때, 뭐를? Your reaction, 너의 리액션을 기록할 때만 될 수 있다. 뭐? 진짜 두려움이. 앞에서 여기 설명했잖아. 그러니까 이거 사실 구조적으로 그냥 쉽게 깔끔하게 clear하게 한 번에 읽히는 지문은 아니야. 왜? 지금 subconscious mind와 conscious mind 두 개로 구분되어 있는데 먼저 무의식부터 설명하지, 그리고 의식 쭉 설명하지, 그리고 실제로 두려움이 되는 건 무의식이 기록했을 때이다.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근데 익숙해지셔야 됩니다. 거듭 말하지만 수능에 비하면 아주 백분의 일 수준이다. 그냥 이제 첫 걸음 떼는 거야. 살짝 맛보기만 보여준 거야. 자, 정답 봅시다. 정답은 일 번이에요. 선생님 왜 설명 안 하세요? 앞 강의 들어봐. 설명하고 하나도 없어. 해석만 해주는 거야. While the controllable conscious mind, 통제 가능한 의식적 생각이 deals with, 다루다. Thoughts and emotion. 이게 맞죠? 계속 나왔죠? The fast acting subconscious mind, 빠르게 행동하는 무의식적 생각은 stores, 저장한대. 뭐? Your responses, 너의 반응들을. Forming real fear, 실제 두려움을 형성하면서. 이게 어디 나와? 맨 뒤에 나오죠. 자, 이거 해설, 분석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언젠가 인터넷 강의 찍을 겁니다. 거기서 들으시면 되겠어요. 혹은 저희 학원으로 오세요. 더보기 누르시면 촥 뜹니다. 드디어 고일 이십사 년 삼월 해석 강의를 마쳤습니다. 자, 이거 들으시는 분들 단어를 외워서 듣거나 단어를 외우기 위해서 듣거나 아니면 지금 고일 일 학기 중간고사 대비하기 위해서 듣는 사람들 이 대다수일 텐데 누구든지 간에 원하시는 결과 얻기를 강력히 기도하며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얼마든지 댓글 통해서 물어보세요. 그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